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수산입니다. 오늘 황경구가 자신의 유튜브 황경구의 시사파이터에서 간단한 내용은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황경구라 생각해봐요. 이제는 전광훈을 고를지 김세의를 고를지 둘 중 한 명을 골라야 돼. 그런데 황경구가 누굴 골랐습니까? 내용 간단해. 다 들을 필요가 없어. 누구 골랐어? 전광훈 고른 거야. 어? 김세의 버리고. 왜 김세의를 버렸냐라고 할 때 김세의가 돈이 없잖아. 무슨 뭐 신혜식과 김세의 사이에 중재 역할을 한다. 네가 왜 하는데 그거를? 무슨 근거로? 보수가 통합돼야 됩니다. 왜 보수가 통합이 돼야 돼요? 보수가 똘똘 뭉쳐야 됩니다. 선거철마다 그런 얘기 하는 사람들 많죠. 왜 뭉쳐야 되는데? 원래 보수는요 분열되어 있고요. 각자의 계파가 있어요. 이명박 대통령 쪽에 있는 사람들도 있고 박근혜 대통령 쪽에 있는 사람들도 있고 홍준표 지금은 시장이시잖아. 홍준표 라인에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중에서 겹치는 사람들도 있지. 원래 보수는요 계파들이 많아요. 왜 하나가 돼야 됩니까? 선거철만 되면은 그래 우리 국민의힘 그건 좋다 이거야. 국민의힘. 근데 전광훈은 자유통일당이잖아. 국민의힘이 아니잖아. 이번에 비례대표 때 30만에서 40만 표가 사표가 됐죠. 그 표만 있었으면 국민의힘에서 2개에서 3개의 석은 더 가져왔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108석인데 탄핵 방어선이 100석이니까 8명만 눈 돌려버리면은 탄핵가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윤석열 대통령. 그치? 근데 그거를 10석에서 11석까지 늘릴 수 있었다고 최소한은. 그걸 망친 게 저 자유통일당의 전광훈과 신혜식이에요. 그런데 황경구는 김세의가 있고 전광훈과 신혜식이 있으면은 전광훈과 신혜식 쪽을 선택을 한 거야. 오늘 방송 내용은. 무슨 말인지 몰라요? 지금 김세의하고 황경구의 전화통화 녹취록이 돌고 있잖아. 어디서 유출됐을까? 뭐 김세의가 야 얘 딸 여기다 던져. 그게 아니잖아. 황경구 네가 신혜식한테 줬잖아. 신혜식이 이 사람 저 사람 뿌리고. 안 그래? 어?
그러면은 황경구야, 황경구와 신혜식의 전화통화 녹취록을 김세의한테 줄 생각은 없냐? 어? 그러니까 너는 김세의가 어렵다는 거를 뻔히 알고 이거야. 김세의 너도 잘 들어. 네가 힘들어할 때 낯선 자가 황경구였어. 원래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은 낯선 자고 네가 가장 어려울 때 다가오는 사람은 너의 돈 때문에 오는 사람이야. 근데 결정적인 이 순간 때 너 치고 가버리잖아. 녹취록 들고 나가버리잖아. 왜 그럴 것 같아? 더 이상 너랑은 손절한다는 거야. 김세의 너한테. 김세의 오늘 방송에서 황경구 언급 안 하죠. 왜 안 할 것 같아요? 어? 이제 끝난 거야. 잘 생각해봐. 여러분들 전광훈이 있어. 전광훈이랑 김세의랑 소송 있죠. 이동욱 의사하고 김세의가 전광훈에 대해서 영아 시체 유기로 고발장 넣었죠. 맞잖아. 넣었잖아 작년도에. 그리고 전광훈 쪽에서는 또 뭐가 있어요. 전광훈의 공천과 관련해서 5번 받으려면 7억 내야 돼. 5번이면은 5억이야. 3번이면은 5억이야. 이런 얘기 돌았어 안 돌았어? 그리고 그거 김세의가 방송했어 안 했어? 전광훈이랑 김세의야 척이야 척. 그래서 신혜식이랑 김세의랑 싸우고 있잖아. 내 말 틀려요? 서로 고소고발되어서 특히나 전광훈이가 황경구의 명예가 훼손됐다고 고발을 김세의한테 했어. 그러면은 황경구는 김세의한테 뭐 줘야 돼요? 아니다. 그때 뭐 2천만 원 무슨 뭐 2억인지 뭔지 정확하게 사실관계 확인서를 김세의한테 줘야지. 그럼 주면은 전광훈은 무고죄가 성립될 거 아니야. 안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광훈이가 뭐 했을 것 같아요? 먼저 황경구한테 그걸 다 듣고 다 증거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고발했겠죠. 그러니까 황경구가 김세의한테 안 주는 거야. 못 주는 거지. 사실관계 확인서를. 그거 내뜸 발을 빼는 거지. 야, 신혜식과 김세의 사이가 굉장히 안 좋은데 네가 뭘 중재를 하겠다고 나섰냐? 그러다가 김세의가 정말 돈이 없는 거 확인하고 사정이 어렵잖아. 월급도 못 주잖아 직원들. 하게 하니까 옛다 하고 나는 전광훈한테 붙겠다는 게 오늘의 황경구의 방송 내용 중에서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러니까 김세의하고 전광훈이 있으면 황경구는 전광훈한테 갔다는 거야. 김세의 손절이죠. 김소연이 김세의한테 하는 거랑 똑같아요. 뭐냐?
그러니까 김소연이 하는 행동과 김세의한테 황경구가 하는 행동과 비슷한 게 있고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 같은 거는 무엇이냐 했을 때 돈 때문에 그래. 근데 김소연이 하는 김세의에 대한 배신은 좀 달라. 뭐냐면은 잘 봐. 네가 김세의야. 네가 김소연이야. 네가 구제역이야. 그 생각을 잘 해봐. 김소연은 김세의의 법률 대리인이자 구제역의 법률 대리인이야. 그리고 김세의는 구제역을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그 허경영 있잖아, 허경영. 그걸로 막 고발하고 막 그래. 무슨 뭐 가세연 팬클럽 회장인지 뭔지 막 뭐 자꾸 넣어. 안 그래? 그러니까 김세의는 구제역을 공격하는 관계인데 이 둘의 같은 변호사가 김소연이야. 이건 마치 여러분들이 시청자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나는 신의 한수도 보고 있고 가로세로 연구소 보고 있는데 가로세로 연구소에 슈퍼챗 10만 원 쏘고 신의 한수에다가 신의 좋아라고 슈퍼챗 10만 원 동시에 두 개를 쏘는 거야. 김세의 좋아라고 10만 원, 신혜식 좋아라고 10만 원. 이 짓거리 하는 거야. 그게 지금의 김소연이야. 김세의 좋아라고 법률 대리인으로서 소송에 도움을 주고 구제역 좋아라고 하고 구제역이랑 김세의 둘 중에서 지금 정치자금법 허경영한테 돈 받은 거 그부터 딱 고발하고 서로 송사가 있는데 그 가운데에 김소연이 껴있어. 너 같으면은 김소연 왜 그랬을 것 같아? 간단해. 둘 사이에 이간질 해가지고 소송이 많아야 자기한테 뭔가 떨어질 확률이 높잖아. 그러니까 김세의를 기점으로 해서 전부 다 이간질 시키는 거야. 소송 많게끔. 왜 김세의가 소송을 좋아하잖아. 그거 못 참잖아. 소송으로 대응하잖아. 그럼 변호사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럼 김소연이 있네? 그럼 김소연 써야지. 근데 왜 김소연은 갑자기 구제역의 변호사가 됐을까? 그거는요, 간단해요. 김세의가 돈이 없어. 지 눈으로 확인한 거야. 그러니 구제역 이 이슈에 대해서 찌양 사건이잖아. 대해서 자기가 이름을 알릴 목적이 더 강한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김세의한테서 돈 받는 것과 구제역한테서 돈 받는 것 이것보다도 계속 인터넷상에서 이슈가 되는 사건이 나타나면은 그거 내가 먼저 먹겠다. 변호사들 간의 경쟁에서 이기겠다. 는 게 더 강한 거야. 그래서 뭐냐? 황경구가 김세의에 대해서 배신행위 한 것과 김소연이 김세의에 대해서 배신행위 한 게 좀 달라. 황경구는 자기가 먹고 살기 위해서 정광훈한테 붙은 거라면은 김소연은 구제역의 변호사를 하는 이유가 구제역 사건을 다룸으로써 내 이름을 더 많이 알리는 게 더 강하다고.
이해가 돼요? 김소연은 만약에 지금 뒤에 일주일 뒤면 또 다른 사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사건 맞는 게 더 핵심적인 거야. 뭐냐? 저도 요즘에 청소 알바하고 있는데 청소 알바의 핵심적인 게 뭔지 아세요? 영업이야, 영업. 일을 가져와야 해. 그래야 청소를 할 거 아니야. 일반 회사원들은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하면 돼. 일이 딱 정해져 있잖아. 그런데 내가 일할 거를 내가 찾아야 되는 게 영업직이야. 변호사는 영업을 해야 되거든. 자기가 사건을 가져와야 되거든. 김소연한테 뭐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강수산이 변호사이면은 김소연처럼 해서 돈을 모았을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비난을 할 수가 없어. 왜? 변호사인데 돈을 모아야 되잖아. 그 중에서 가장 확실한 거는 지금 네이버 뉴스에서 이슈되고 있는 것들을 가져오는 거야. 그거는 잘한 거야, 김소연이가. 그런데 김소연과 황경구가 얘네들이 김세의를 다루는 방식에 대해서 같은 점이 있고 다른 점이 있다는 거. 같은 건 돈 때문에 그러는 거고, 다른 점은 김소연은 이름 알려서 다른 사건 먹는 거고, 황경구는 전광훈 쪽에 붙는 거고, 신혜식 쪽으로. 내가 얘기했잖아. 황경구는 원래 신의 한수 소속이라고. 편제가 신의 한수에 되어 있어요, 황경구가. 근데 왜 황경구를 데리고 쓰나? 김세의가? 전광훈 뭐 2천만 원 뭐 그 되게 웃기더만. 황경구 오늘 방송하는 거. 자기는 그 전광훈한테 돈을 안 받았는데 지원은 받았대. 방송에서 그러더만 전광훈한테서는 돈을 안 받았는데 지원을 받았대. 어? 이거 여러분 있죠? 내로남불이라고 들어봤어요? 내가 하면 로맨스, 네가 하면 불륜. 아니면은 술은 먹었지만 음주운전 한 건 아니다. 제가 늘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빨리 먹어라. 빨리 먹으면 체한다. 빨리 먹으면 체하니 신속히 먹어라. 야, 빨리 먹는 거랑 신속히 먹는 거랑 뭐가 <laughs> 차이점이 있는 거야? 빨리 먹으면 체하고 신속히 먹으면 안 체해. 내가 군대 이등병 때, 아, 훈련병이구나. 그때 들은 거야. 아직도 기억나. 빨리 먹으면 체하니까 신속하게 먹어라. <laughs> 야, 빨리 먹는 거랑 신속하게 먹는 거랑 뭐가 다른데? 예? 예. 돈은 안 받았지만 지원을 받았다는 거는 그 무슨 소리냐고. 황경구야, 네가 오늘 나한테 짐승이라고 표현했잖아. 그 모욕죄에 해당된다니까. 왜 자꾸만 일을 벌리는지 모르겠어. 내가 소송 안 할 거 같지. 소송합니다. 예.
일단은 환경구가 어떻게 김세의를 다뤄왔고 결정적인 순간 때 김세의를 배신하고 전광훈 쪽에 갔는지 이거는 이미 예정되어 있었던 거야. 그만큼 가로세로 연구소가 안 봐도 재정난이라는 거를 저 환경구의 행동으로서 보여주는 거라고. 환경구가 정말로 김세의를 위해서 했다면은 신혜식의 녹취록을 줬겠죠. 공개를 했겠지. 아, 이거 내가 잘못한 거 맞다. 맞다. 근데 나는 이거 너한테도 그냥 준다. 그럼 나는 이 바닥에 사라지겠다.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마. 양쪽에서 뭐라 그러는 것 같은데 나는 이렇게 될 줄 몰랐다. 발뺌하잖아. 김세의가 오늘 환경구 뭐 거론합니까? 안 하잖아. 손절한 거야. 왜? 내가 봐. 김세의한테 늘 얘기했잖아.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네의 돈 때문에 있는 거지 너를 좋아서 있는 사람들이 없어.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김소연이야. 네가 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김소연이 옆에 붙어 있는 거지. 네가 돈이 없는데 네 사건들 전부 다 해줄 수 있겠냐? 김소연이? 김소연이 악착같이 돈 벌어야 되는데? 어? 구제역 사건까지 해버리잖아. 구제역 사건, 야, 김세의하고 구제역이랑 사이가 나쁘다는 거는 가장 잘하는 사람이 김소연인데 구제역 사건은 왜 하냐 그거를 김소연이. 너 버린 거야. 너한테서 정산만 끝나면은 떠나갈 사람이야. 가용성이 마치 예전에 했던 것처럼. 자, 다시 말하지만은 환경구가 여러분들 제가 하는 말은 있어요. 뭐냐, 그 사람 본명이 환경구가 아니에요. 환경국이에요. 국. 이름이 환경국이라고. 야, 예전에 김소연 봐봐라. 환경구랑 킬문TV랑 무슨 뭐 저기 당 어디였지 지역이? 그 환경구가 사람 패는 거 있지 영상. 그날에 국민의힘 경선인데 지역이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안에서는 막 의자 날라다니고 그랬잖아. 그 밖에서는 환경구가 두들겨 패고 그 킬문이 이렇게 고개 숙여서 이렇게 있는데 거기다 손 이렇게 때리고 막 그러잖아. 그 사건 킬문에 대해서 김소연이 선임됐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 사건이 정말로 김소연이 선임됐는지는 모르겠어. 만약에 선임이 <laughs> 됐으면은 선임하려고 했거나 그런 얘기가 돌았죠. 근데 당사자들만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미 그때부터 김소연은 김세의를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예, 무시하고 있는 거라고.
아, 김세의 의원 입장에서는 김세의가 돈이 없다는 거 확인했어. 그러니까 환경구가 이번에도 확인하고 가는 거죠. 예. 환경구는요, 네가 환경구를 생각해. 김세의야, 네가 환경구를 생각해봐. 너 저기 저 수천 명, 수천만 명 모이는 저 집회 거기가 돈 되는 데인데 일터인데 전광훈을 선택하지. 일주일마다 있잖아. 김세의 가세연 해봤자 의미 있겠냐? 응? 있겠냐 너 같으면은? 가세연이 강용석 있었을 때는 힘이 있지만은 있겠냐고. 김세의가 배신당한 거야 환경구한테. 배신당한 거야 환경구한테. 그리고 오늘 김세의 방송에서 김세의가 힘이 없잖아. 왜 없겠어? 재미없는 거 하고 있잖아. 원래 오늘 김세의가 환경구에 대해서 입장 차이에 대해서 말을 해야 되거든. 환경구는 전광훈을 선택했습니다. 전광훈과 신혜식. 김세의 쪽을 버렸다고. 애매모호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 우파 다 전멸이야, 전부 다. 전멸이야. 이제 각자 알아서 살아남아야 돼요. 김세의가 환경구 믿었잖아. 김세의 너는 왜 꼭 누군가 옆에 있어야 되냐? 난 좀 이해가 안 돼요. 왜 옆에 있어야 되냐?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변희재한테도 차이는 거 아니야. 여기서 끝!